안녕하십니까? 의령 정영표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편안하게 잘 쉬셨는지요? 자, 월요일이 되면 항상 여러분과 같이 사주 알아맞히기로 어, 한 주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번 주에도 여러분과 같이 사주 알아맞히기 어, 이 전주 문제를 풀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이 전주 문제 풀고 나서 이번 주 또 새로운 문제를 내드리는 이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린 문제부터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의 사주죠. 임자년 신해월 갑자일 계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임자년생이시면 천구백칠십이 년생이시죠. 이천이십 년 올해 마흔아홉 살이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였죠? 이 사주 이천이십 년 승진운이 있나요가 문제였죠. 이천이십 년이면 올해 경자년이 되겠습니다. 경자년 승진운. 자, 첫 번째 힌트는 이 사주 삼삼격이 될까요가 첫 번째 힌트가 되겠습니다. 삼삼격이 되는지. 두 번째 힌트는 이 사주 희신 좋은 운이 뭘까요가 두 번째 힌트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힌트를 풀다 보면 이번 이 전주에 내드렸던 문제의 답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힌트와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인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인 내 편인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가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갑목 큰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 편은 어, 비겁인 같은 나무나 나무를 생겨주는 어, 인성이 물이 내 편이 되겠네요. 자, 먼저 비겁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는 나와 있는 게 없네요. 월지, 해수, 지장간에 갑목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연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연지의 자수 작은 물, 그 다음에 월지의 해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죠. 그 다음에 일지, 예, 그 다음에 시간에 자수하고 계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상당히 인성이 물기운이 많은 그런 형국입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도 없고요. 자, 그러면은 내 편인 세력이 임수, 자수, 해수, 자수, 계수에서 상당히 인성이 많아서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상대편 한번 찾아볼까요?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식상, 내가 생겨지면서 힘이 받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 오행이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자, 식상은 뭔가요? 나무가 생해주니까 불, 재성은 흙, 관성은 쇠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전혀 없네요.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무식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역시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거 없고 어, 월지 해수지장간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월간의 신금 작은 쇠, 그 다음에 시지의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그러면 상대편 해봐야 신금과 유금 작은 쇠뿐이네요. 그러니 내 편의 세력이 이렇게 큰 물 작은 물 합쳐서 강하다 보니까 사주가 강해진 그런 사주가 됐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자, 이 신금과 유금은 관성이죠. 나무를 극하는 오행이라는 얘기예요. 나무를 극하고 있나요? 어, 극보다 생이 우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물을 생하고 있는데 물이 생이 되나요? 생도 안 되죠. 수다금, 수다금침이라고 그러죠. 수다금침. 이 많은 물기운에 작은 쇳조각은 금생수가 아니라 아주 큰 물에 뽕당 빠져버린, 그래서 힘이 전혀 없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쇠가 물을 생하지 못한 그런 형국이 됐습니다. 아무튼 그런 형국이다 하더라도 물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신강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최강 사주까지 봐줘도 어, 무난하겠네요. 그렇다 해서 물을 생할 수도 없으니까 어, 나무를 극하지만 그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신강한 사주가 됐고 최강 사주까지 볼 수 있는데, 보면은 세 가지 오행이 된 삼삼격으로 보이죠. 금생수, 수생목 해가지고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세 가지 오행이 됐는데 실은 삼삼격이 파격이 됐죠. 왜 그렇죠? 이 쇠가 너무 적은 쇠라 금생수를 못 해주기 때문에 파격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삼삼격은 안 되지만은 운에서 큰 쇠가 오면 경금이나 신금이 오게 되면, 지지로 오는 신금이 있죠. 큰 쇠가 오게 되면 사주 바란스가 맞춰지면서 삼삼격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 힌트, 힌트 중에서 삼삼격이 되나요? 했지만은 삼삼격 파격으로 있다가 운에서 경금, 신금 이 큰 쇠가 들어오면 삼삼격의 바란스, 오행의 바란스가 맞으면서 삼삼격으로 변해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희신 가장 좋은 운은 뭔가요? 바로 경금과 신금, 큰 쇠가 들어와야 사주 바란스가 맞춰지면서 좋은 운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힌트 두 개는 나왔죠. 삼삼격은 안 되지만 운에서 쇠기운이 들어오면 삼삼격이 된다. 그리고 좋은 운은 경금이나 신금같이 큰 쇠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문제에 답을 낼 수 있겠죠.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었다는 얘기죠. 경자년 이번 승진운이 있나요? 있나요?
있죠? 경금 큰 쇠가 들어오기 때문에 바란스 맞춰주고, 자수로 또 물기운이 좀 강해진 면은 있지만은 그래도 경금이 큰 쇠가 들어오면서 바란스를 맞춰주니까 승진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분은 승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경자년이 운기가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병신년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역시 큰 쇠가 들어오는데 병화가 고춧가루죠. 바로 들어오게 되면 이 신금과 병신 합수가 되기 때문에 역시 운기가 괜찮다는 얘기죠. 요런 운기가. 그래서 경자는 승진이 됩니다. 신축년은 어떤가요? 자, 신축년이 되면은 이 신금 조그마한 쇠가 들어오면서 약, 어, 크게 도움은 안 되지만 약간은 도움이 되지만 이 축토가 들어오면서 해자축 방합을 이루면서 물기운이 더 강해져 버리기 때문에 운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이 사주의 병은 물이 너무 강한 것이 병이죠. 그러니 이 축토가 들으면서 해자축 방합을 이루니까 물기운이 더 강해져 가지고 쇠 보충보다는 물기운이 더 가세가 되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국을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신축년은 좋지 않은 운기고 올해 경자년 승진을 할 수 있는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문제는 삼삼격이 가삼삼격이 되면서 어, 희신, 희신은 이 쇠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쇠기운의 바란스를 맞추면 좋고, 그 다음에 승진운, 경자년 승진운은 좋다는 얘기죠. 경금 큰 쇠가 들어오면서 바란스가 맞춰진 그런 사주가 됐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전주 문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올려주셨는데요. 상당한 실력을 가지신 분도 있고 조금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정성껏 올려주신 댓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요번 이 전주 문제는 이렇게 풀어드리고 다음 주 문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릴 문제가 되겠습니다. 계사년 병진월 갑진일 어, 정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계사년 병진월 갑진일 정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입니다. 자, 문제는요. 이 사주에 보면 진진 자형살이 있습니다. 그리고 갑진 백호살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살이 있는데 이 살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알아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힌트는 이 사주 강약이 어떤지, 두 번째 힌트는 이 사주 어떤 오행이 가장 강한지, 세 번째 힌트는 이 사주 재성이 길한지 흉한지, 이 세 가지 힌트를 풀다 보면 진진 자형살과 백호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의 작용력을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제가 이 사주를 가지고 이 문제를, 살을 문제를 낸 거는 어, 다시 한번 힌트를 세 가지를 드렸지만 하나 더 드리게 되면은 이 사주에 이런 살이 있다고 해서 다 나쁘지 않고 또 좋지도 않다는 얘기죠. 어떤 걸로 구분하냐? 그 사주 내에서 그 자형살, 백호살, 뭐 여러 가지 살이 있지만은 그 살에 대한 오행이 사주팔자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꼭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좋게 작용하는지 흉하게 작용하는지, 그런 다음에 흉하게 작용한다, 어떤 작용을 한다, 이렇게 답변해야지 무조건 사주에 살이 있다고 그래서 다 나쁘게만 뭐 축술미 삼형살 했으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역마살 있으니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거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그 해당하는 오행이 사주팔자에 좋은 작용을 하는지 흉한 작용을 하는지 살펴본 다음에 살을 적용해야 적중률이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한번 내봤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힌트를 풀어보시고 이 자형살과 백호대살의 작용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여러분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문제도 여러분 가지고 있는 힘으로 최대한 풀어보시면은 사주 공부에 상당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셨죠? 문제풀이는 다음 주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번 주 어, 사주 맞히기 문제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